이공이공 베스트 피규필드 장식장 top five 오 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분은 서울에서 강원도로 이사하시면서 짐 정리와 함께 메인벽에 장식장을 설치해 주신 분이에요. 무려 그 가로 길이가 삼 미터 오십이나 되고 높이가 이 미터나 되는 아주 큰 장식장 구성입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 그레이톤으로 배경 이미지를 아주 그 선정을 잘 하셔가지고 고급지게 그렇게, 예, 구성을 하신 것 같아요. 제가 이게 파이널 최종 그 피규어를 어떻게 진열하셨는지 그 자료는 없는데 너무 이 고급스럽게 진열을 잘 해주셔가지고 오 위로 선정하였습니다. 예, 그러면은 다음에는 사 위를 보겠습니다. 네, 사 위는 안산에 거주하시는 분이십니다. 이분 같은 경우는 큰 사이즈, 뭐 쿼터 사이즈나 오십 센티미터 넘는 그런, 어, 큰 사이즈의 피규어를 수집하시는 분이시고요. 디씨나 마블 위주로 멋지게 진열해 주셨어요. 예, 이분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철저한 계획과 시간을 두시고 배경 이미지 선정을 하셨기 때문에 이 한 칸 한 칸 디오라마 배경이 잘 부각될 수 있도록, 예, 그렇게 여분을 충분히 두어서 연출을 해주셨습니다. 예, 굉장히 멋있죠? 삼 위, 다음은 광주로 가보겠습니다. 여기는 도착하자마자 많이 놀랬는데요. 일 층에 큰 주차장이 있고 오른쪽 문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공간이 있는데 그 공간이 어, 남자라면 다 좋아할 만한 그런 기가 막힌 공간이 있더라고요. 예, 여기 뭐 게임기도 있고 프로젝터도 있고 뭐 굉장히 그 신경 써서 잘 꾸며 놓으셨는데 여기에 설치한 디큐브 장식장은 디씨에스가 열여섯 개, 디씨피 열두 개 해서 총 스물여덟 개를 설치했습니다. 예, 선정하신 이 이미지들이 디테일이 많아서 좀 어지럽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공간 자체가 너무 예쁘다 보니까 장식장도 공간에 잘 흡수가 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삼 위로 선정했습니다. 예, 이 위는 부산입니다. 이분도 이사하시면서 한 방을 피규어 갤러리 방으로 꾸며주셨는데요. 디씨피 오공오공 사이즈 열네 개, 오공칠오 일곱 개, 총 스물한 개 칠 열로 구성해 주셨고요. 가로 길이가 삼 미터 오십, 높이가 이 미터입니다. 이분은 모든 배경 이미지를 직접 선정하시지 않고 제가 선정해서 결정하셨는데 마치 커스텀 제작한 것처럼 피규어들과 잘 어울려서 그래서 이 위로 선정하였습니다.
그럼 마지막으로 대망의 일 위! 수원에 계신 멋진 분이신데요. 보시는 피규필드 장식장은 정말 빙산의 일각이고 넓은 집에 여기저기 장식장과 피규어들이 많이 진열되어 있더라고요. 이분이 일 위를 하신 이유는 피규어뿐만 아니라 영화의 한 장면을 연출하기 위해서 커스텀 소품들도 구매하셔가지고 한 칸 한 칸을 정말 영화와 같이 그렇게 연출해 놓았습니다. 피규어를 구경한다기보다는 영화를 되새기게 하는 훌륭한 진열에서 일 위를 차지하셨습니다. 이것으로 베스트 피규필드 장식장 탑 파이브 마무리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버튼 잊지 마시고 다음에 만나요. 안녕.